짜잔. 자, 오늘은 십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예, 현재 시간 여덟 시고요. 예, 중앙동에서 스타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오늘 바다콜을 나오면서 보는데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예, 하필 오후 저녁에, 예, 지금 비가 그쳤는데 비가 왔어가지고 이렇게 먼저 비가 오고 그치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저도 아까 전에 좀 일찍 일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 비가 오다가 차라리 아예 계속 비가 와버리면 맘먹고 그냥 우비 입고 나와서 열심히 하면 되는데, 비가 오다가 그치면 비를 맞다가 마르면은 젖은 상태로 안 좋잖아요. 예, 그래서 비 그치고 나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여덟 시에 나왔습니다. 자, 첫 콜을 한 이십 분 내로 한번 잡아서, 예, 스타트 한번 해보는 걸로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한번 열심히 파이팅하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따 봐요. 짜잔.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 네, 이십오 분 동안 콜을 못 잡았어요. 네. 아, 오늘 오후에 비가 왔어가지고 완전히 지금 초저녁에 오다 나와야 되는 시간인데 안 나오네요. 네, 그래서 그 보영만두에서 만두랑 라면 하나 먹고 시작하려고요. 이렇게 안 될 때는 차라리 끊어가는 게 좋습니다. 계속 보고 있으면은 정신병 걸려. 그래서 먹고, 예, 먹고 한 여덟 시 한 오십 분, 아홉 시부터 뭐 그 시간대 또 무조건 첫 콜이 나오니까요. 중앙동이 좀 안 좋은 게, 어, 일곱, 여덟 시 콜이 별로 없어요. 중앙동은. 예. 어, 늦콜이나 이런 거는 좀 잘 나오, 늦콜은 좀 잘 나오는데, 예, 이른 콜이 좀 없어요. 왜냐면 좀 이렇게 큰 고기 식당 이런 게 좀 있어야 일곱, 여덟 시 콜이 좋잖아요. 근데 중앙동은 이제 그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 예, 시작 콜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예, 만두랑 라면 하나 먹고, 예, 천천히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coughs> 아이고, 짜잔. 예, 만두랑 라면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게 나왔고요. 어, 어, 먹으면서 보는데도 콜이 계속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오늘 쉬운 날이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와중에 다행인 거는, 어, 하도 안 나와서 푸단을 켰어요. 예, 카카오 푸단을 켰는데 카카오 푸단도 오다가 하나도 안 나와. 예, 하, 하나도 안 주더라고요. 안 주다가 마지막에, 예, 송파 가는 거 오만 원짜리 주네요. 예, 그래서 송파 오만 원짜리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첫 콜은 또, 어, 송파를 가기 때문에, 예, 가면 또 나쁘지 않죠. 예, 역대급 바로 탈 수 있기 때문에 잘 넘어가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볼게요. 뿅. 짜잔. 송파 잘 도착했습니다. 송파에 조금 외진데네요. 예, 여기 조금 위로 올라오면 삼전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전역까지 가서 한번 콜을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요렇게 콜지 들어왔을 때는, 어, 이제 외곽 돌 때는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봐서 뜨는 대로 잡는 게 좋은데, 콜지 왔을 때는 바닥에 엄청 많이 깔려 있잖아요. 지금도 바닥에 뭐 엄청 많아요, 콜이. 예. 근데 이, 이럴 때는 콜지까지 가서 오더를 잡는 게 좋습니다. 예, 자배라든지, 예, 목배라든지. 왜냐면은 당연한 얘기겠지만 바닥에 깔렸다는 건 뭐예요? 예, 자배에서 어, 우리 기사님들이 어, 오더를 안 잡은 것들이 깔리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단가가 조금씩은 빠지고 뭐 도착지가 안 좋다든지, 예, 뭐, 뭐가 빠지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그냥 해서, 예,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콜을 잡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보통 이제 콜지가 아닌데, 예, 아닌데 갔을 때는 다니면서 그냥 바로바로 오다 나오면 바, 바로 잡아버리고요. 콜지, 예, 이런 데 오면은 어제, 어저께도 마찬가지죠. 예, 분당 떨어졌을 때도 그냥 수내역까지 가서 거기서 이제 콜을 잡았죠. 예, 그래서 여기도, 예, 그래서 여기 딱 여기 떨어졌을 때는 지금 콜창을 볼 필요가 없어요. 음, 내가 콜지까지, 예, 삼백 미터 반경 또 일 킬로미터 반경까지 들어간 다음에 그때부터 콜창을 봐서 오더를 잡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한번 넘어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뿅. 짜잔. 네, 콜 파-, 금방 잡았습니다. 어, 용인 신갈 가고요. 사만 원. 예, 운행시간 삼십삼 분 나오네요. 예, 안산 오만 오천 원짜리가 있었는데, 아씨, 너무 빨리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빨리 들어가면은 다시 또 나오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예, 방향을 용인 신갈 쪽으로 잡았습니다. 자, 신갈 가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아까 전에 신갈, 예, 잠실 용인 신갈 갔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 바로, 어, 경유죠? 예, 경유가 된 거죠. 거기서 부천 옥길동까지 다시 또 왔습니다. 예, 그래서 한 오십 분 정도 추가 운행이 돼서, 예, 육만 원 추가해가지고 십만 원, 예, 십만 원 단가로 운행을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예, 아우, 근데 와, 잠실에서 <laughs> 신갈 가는 동안에는, 어, 부장님하고, 부장님하고 여자분이 탔거든요. 예. 근데 엄청 싸워. 와, 어우, 근데 싸우는 게 수준이 이렇게 막 중학생 수준의 말싸움 하는 거 있죠. 어, 아, 그러셨죠? 아, 그런 거죠, 뭐. 예, 맞아요. 말을 말아야죠, 뭐. 막 이렇게 엄청 싸워. 그러다 뭐 여자분 뭐 욕하고 뭐, 아우, 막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여자분 신가에서 내리고 이제 남자분만, 이제 그 부장님 남자분만, 예, 요 부천 옥길동까지 오는데 한 오십 분 운행했잖아요. 와, 근데 부장님이 그 여자분하고 대화할 때는 되게 많이 참으셨어요. 많이 참더라고, 보니까. 근데 그 참은 거를 나한테 다 쏟아내. 와, 자기가 뭐 이랬느니 저랬느니, 아, 오십 분 동안 말씀 들어주느라고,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아우, 여러분도 그럴 때 많죠? 예, 우리 일이 하다 보면은 <laughs> 이게 하소연할 데가 없으면 우리한테 하소연하잖아. <laughs> 그래서 한참 어우 얘기를 들어주다 들어주다가 예, 들어드리다가 어우 나중에는 어 죽겠더라고요. 막 아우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자, 일단 옥길동 어려운 데죠. 예, 많이 어려운 데입니다. 일단 역곡역 쪽으로 나가야 되나? 아, 일단 역곡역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바다콜은 없어요. 예, 역곡역 한번 가가지고 어쨌든 근데 뭐 신갈에서 여기 뭐 부천 옥길동 육만 원 떴어도 잡았을 거 아니에요? 예, 자, 일단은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서 볼게요. 뿅. 짜잔. 자, 역곡역까지 와서요. 좀 죽었어요. 야, 역곡역도 뭐 없네요. 예, 역곡역까지 굳이 왜 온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은 오다를 잡았습니다. 안산 본오동 가는 거 삼만 원에 잡았고요. 야, 이만 오천 원에 떠있던 거 삼만, 야, 본오동 삼만 원. 아, 역시 부천은, 부천도 안 돼. 아, 인천 친구. 아, 인부천 어렵습니다. 확실히. 야, 단가가, 와, 다른 데도 빠지잖아요. 다른 데도 빠지는데, 아, 인부천은 거기서 더 빠져. 와, 이게, 와, 안성이, 안성이 이만 오천 원에 올라와 있어, 바닥에. 안성 이만 오천 원. 부천에서 안성, 한, 뭐야, 한 칠, 팔십 킬로미터 나올 거 아니야. 평택보다 더 멀잖아, 안성은. 최소 칠만 원, 팔만 원 나와야 되는 단가 아닌가? 와, 이만 오천 원에 올려놔. 와. 야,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아는 거야. 어? 뭐냐면은, 야, 이만 오천 올려. 어? 야, 안성 집인 사람 이 시간 어차피 잡아야 돼. 이만 오천에 다 가. 이러고 올려놓는 거야, 그냥. 어? 야, 올려놓고 한 삼십 분 기다려. 어? 그러다가 뭐 안 되면 뭐 가격 올리면 되지. 이러고 알고 올리는 거야. 아, 그러지 않고서 어떻게 올려, 그거를. 말이 되냐고. 와, 단가가, 아, 요즘 뭐 다른 데도 다 단가가 완전 다이어트 요금인데 여기는, 야, 뭐 뼈, 뼈만 빼고 다이어트 했나봐. 와, 뼈대 있는, 뼈대 있는 요금. 와, 대단해요. 와, 깜짝 놀랐네. 이만 오천 원 안성. 야, 그리고 바다콜을 보잖아요. 뼈대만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지조도 있어. 막 만 팔천 원 말도 안 되는 거리 만 팔천 원 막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거 엄청 많거든요, 바닥에. 그러니까 안 빠져, 계속 있어. 근데 다른 데는 그게 한 오 분? 뭐 길어 한 십 분이면 업단까지 올라가서 이제 빠지고 빠잖아요. 아, 여긴 안 그래. 지조 있어. 그냥 끝까지 있어. 와, 대박이야. 야, 역시 뼈대 있고 지조 있는, 예, 어, 대단해. 아, 역시 인부천은 피해야 됩니다. 아, 거기서 경유를 해서 안 왔으면은 안 들어왔을 텐데 어쩔 수 없이 들어왔는데 역시나. 아, 그리고 안산도 이게 선부동 이쪽, 예? 아, 진짜 뭐 와동, 원곡동, 고잔동까지 인정이다. 아, 거기까지는 삼만 원 뭐 갈 수도 있어요. 예, 갈 수도 있는데 본오동이면 또 완전 완전 반대거든요. 예, 부천에서 제일 먼 그건데. 음.
아니 쉽게 말해서 안산 신길동에서 본오동 가도 이만 오천 원 나올 때 많단 말이에요. 근데 부천에서 본오동 가는데 삼만, 이, 그걸 이만 오천 원 올렸었다니까. 그 삼만 원, 삼만 원 업단가 된 게 삼만 원이야. 아, 여기서 도저히 뭐 어떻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잡아버렸어요. 아, 빨리 뭐 빠져나가는 게 답이야. 여기는 오래 있어봤자 안 됩니다. 예. 아, 일단 한 이동 휠통 한 십 분 정도 해야 되고요. 벌써 열두 시 사십 분이네요. 열두 시 사십 분, 열두 시 오십 분. 와, 안산 가면 한 시 반이네. 야, 한 시 반, 한 시 반 좀 더 되겠다. 아이고야. 어쨌든 뭐 이러나 저러나 집으로 가니깐요. 예, 집 근처 가니까. 예, 오늘도 수요일이어가지고 시간, 와, 오늘 내, 제가 느낌 보니까 더 늦어지면은 또 깨구락지 됩니다. 예, 그래서 안산 가서 삥콜이나, 예, 그 지역콜, 예, 뭐 배곧 들어가는 거, 수원 가는 거, 뭐 요 정도까지만, 예, 왔다리 갔다리 몇 개 좀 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까지, 아마 요거까지 타면 그래도 지금 아까 십만 원 치고 이렇게 해서 한 십사, 오만 원 일단 맞춰놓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만 맞추고 해서 마무리 하든지 해야죠. 자, 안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뿅. 짜잔. 본오동 삼만 원을 안 가고요. 못 가고요. 취소 때려먹고 다 갔는데, 어, 근데 바로 옆에서, 바로 옆에서 지구공 차가 한 대 있는데, 어, 기사님 대리 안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 괜찮습니다 했더니만 정왕동, 예, 삼만 오천 원 받고 왔습니다. 어, 오히려 더 thank you 됐어요. 예, 오히려 thank you가 돼버렸습니다. 자, 정왕동 잘 왔고요. 와, 근데 바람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불죠? 예, 약간 이 정도 아니었는데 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자, 오히려 안산 거보다는 정왕동이면 조금 더 매출 올리기가 좀 더 편하죠. 예, 안산으로 들어가든 뭐 하든, 예, 그래서 뭐 한두 콜, 두세 콜, 예, 좀 더 타고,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뵐게요. 뿅. 짜잔. 여기 정왕동 이마트인 데까지 와서 자배 받았어요. 안산 고잔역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가장 베스트한 오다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laughs> 몸에 힘이 없나봐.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아, 아까 전에 괜히 라면이랑 만두 먹었나봐. 밥을 든든히 먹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만두랑 라면 먹었었던 건데. 자, 아무튼 자, 고잔역 가니깐요. 예, 넘어갈게요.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네, 빠르게 이동할게요. 뿅. 짜잔, 고잔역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이고요. 가장 오다가 없는 이제 시간대에 접어들기 시작했죠. 그래도 오늘 아홉 시부터 시작, 늦게 시작했는데, 어, 지금까지 잘 탄 것 같아요. 예, 잘 탄 것 같고, 일단은, 어, 아, 이제 좀 졸려졌어요. 아, 이제 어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오늘도 열한 시에 또 학원 가야 돼서 어, 여기서 어, 고잔 신도시로 해서 중앙역 쪽으로 가다가 삥콜이 있으면은 타고요. 없으면은 집으로 가서 마감을 하도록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만 예, 담배 한 대 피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오늘 집에 잘 들어왔습니다. 예, 오는 길에 오다가 없어가지고 예, 바로 들어왔고요. 자, 오늘 마감은 <clears throat> 어, 실수익 십팔만 원 마감했어요. 예, 아까 전에 그 잠실에서 신갈 찍고 부천 예, 십만 원 단가 한 개 그 좀 컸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마무리 잘 했고요. 자, 오늘은 요거 하나만 좀 말씀드려보고 마감 한번 해보도, 해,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까 전에 그 부천에서 안성, 예, 그 이만 오천 원짜리 단가 나온 거 있잖아요. 아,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근데 그거 제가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제가 그 전날에 바로 이걸 한번 해봤었거든요. 어플에서 대리운전을 하나 깔아가지고, 예, 대리운전 어플 하나 깔아서 해보니까는 어, 카카오대리랑 마찬가지로 어플에서 고객이 금액을 입력을 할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산본역 찍고 만 오천 원 찍어봤거든요. 어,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입력이 되는 순간 콜만에 바로 떠요. 예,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뭐냐면은 어, 고객이 어플에다 입력을 하면은 상황실이 그걸 접수를 받아서 다시 콜만에 등록하는 시스템이 아니야. 예, 이게 어플 에이피아이라고 있거든요. 에이피아이가 연동이 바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어플에서 입력을 하면은 그냥 콜만으로 바로 뜨는 시스템. 예, 필터링 하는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만 오천 원 바로 뜨더라고요. 예, 그때 또 그걸 또 누가 잡았어요. 예. <clears throat> 중앙역에서 산본역 가는 거 여섯 시에 만 오천 원 제가 테스트를 올렸더니만 그때 카카오 그 함께 이동하기 거기에 바로 헐, 어, 누가 산본역 만 오천 원 뭐 누가 잡나요 뭐 이런 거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취소는 바로 했는데, 그게 이제 부천에서 안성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올리는 것도 같은 시스템이었던 것 같아. 왜냐면 아무리 상황실에서 접수를 받았으면 그 이만 오천 원 어떻게 올리겠어요? 상황실에서 아무리, 아무리 상황실이라고 해도 부천까지 찍, 부천에서 안성까지 찍어보니까 팔십오 킬로미터 나와요. 팔십오 킬로미터 나오고 그 시간 가도 한 시간 이십 분 걸린단 말이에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제가, <coughs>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야. 이렇게 된 상황이 뭐냐면 올해 카카오 대리에서 금액을 소비자가 입력할 수 있게 바꿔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대리회사에서도 같이 뭐 경쟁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바꿔놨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 그게 말이 되나 이거죠. 그게 말이 되냐. 어? 아니, 소비자가 가격을 정하는 시스템이 있는 게 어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편의점 가가지고 어 이거 라면 삼백 원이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 없잖아요. 어? 백화점 가서 이십만 원짜리인데 뭐 어, 이거 팔만 원에 줘요 뭐 이런 거 없잖아. 어?
우리나라의 대다수가, 대다수가 모든 게 가격을 정하는 거는 그 주체가 다 정한단 말이에요. 정했는데 만약에 상대방이 반응이 없다. 그럼 그때 가서 자기가 내리든가 하는 거지. 애시당초에 소비자가 가격을 정해서 하는 시스템은 세상에 없거든요. 없는데 카카오대리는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발상을 하고 어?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써서 이 시장 자체가 혼탁하게 만들었거든요, 사실은. 그 혼탁하게 만든 가장 큰 주범이에요. 예, 가장 큰 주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clears throat> 뭐 현재 공급과 수요가 안 맞으니까 당연히 그런 것도 있겠지만, 예, 거기에 완전히 그냥 어? 더, 더, 예, 이런 단가를 만들어낸 가장 큰 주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요즘에 그 이런 말이 있어요. 독점 기업 시대에 살고 있다. 예. 많은 파트 부분이 독점 기업 시대가 됐거든요. 예, 아주 많은, 많은 파트 부분이요. 예를 들자면은 지금 뭐 배달의 민족도 마찬가지죠. 예, 원래 배달의 민족 뭐 요기요, 뭐 배달통 이렇게 있었는데 요기요라고 하는, 예, 디에이치라는 독일계 회사에서, 어, 배달의 기업, 아니, 배달의 민족을 샀죠. 예, 김봉진 의, 의장이 팔아 먹었어요. 예, 아주 나쁜 놈이에요. 그거 왜 팔아먹냐고. 국민들 배달료 낸 거를 다 해가지고, 어, 배달의 민족이 연간 매출이 뭐 한 이조 삼조 될 거예요. 이조 몇천 되고 연간 영업이익이 한 오천, 육천 나오거든요. 그 돈 다 벌어, 벌어가지고 독일로 다 가져가, 가져가는 거니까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지. <clears throat> 독점 기업이 돼버리면은 우리가 처음에는 배달료 냈을 때 여러분 잘 기억해 보시면 이천 원씩 냈어요. 이천 원씩. 예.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요기요가 배달의 민족 먹고 나서는 배달료가 그때부터는 그냥 수직 상승. 예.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하더니 어쩔 때는 육천 원, 칠천 원. 말도 안 되는 배달료를 내죠. 예. 뭐 음식값만큼 내고 시킬 때도 있어요, 진짜로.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독점 기업이 돼버리면은, 어, 그걸 이용하는 소비자나 거기서 일을 노동을 제공하는 근로자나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다 잘못되는 거예요. 완전 다 잘못돼요. 근데 지금 대리시장은 아직은 독점 기업이 안 됐죠. 예, 그나마 로지라든지 경쟁을, 견제를 굉장히 많이 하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어, 쉽지 않죠. 예, 아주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는, 어, 우리 기사님들이 카카오대리 많이 타면 안 돼요. 예, 절대로 많이 타면 안 돼요. 오히려 많이 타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저는 이게 구심점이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우리가 한 달 아니면 세 달만 카카오대리 안 타잖아요. 예, 그럼 카카오대리 망하는 거예요. 예, 망하는 건데 그럴 수 있는 어떤 구심점 모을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아, 저는 카카오 보면은 아니 아이티 회사잖아. 아이티 회사. 응? 그 처음에는 문자를 공짜로, 예, 보내주게 하는 서비스를 하더니만 그게 잘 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다 해먹으려고 그러죠. 예, 택시 다 잡아먹었고, 예. 전국에 있는 개인 택시, 원래 개인 콜택시 회사들 다 없어진 거잖아요. 예, 싹 다 전멸. 예, 백 퍼센트 전멸. 예, 그 운영하던 사람들 이제 다 망한 거죠. 뭐. 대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들어왔죠. 예, 그렇게 해 나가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퀵도 들어가더라고요. 음. 뭐 다 해먹으려고요. 제가 봤을 때 다 해먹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국민들 뭐 먹고 사냐 이거예요. 예. 점점 독점 기업화가 되니까 국민들이 해먹고 살 게 없어지는 거야. 예전에는 동네 보면은 가게에 <clears throat> 쉽게 말해서 보세요. 어, 화장품 가게, 슈퍼, 뭐 신발 가게, 세탁소 뭐 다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 보면은 하나도 없어. 예. 화장품 가게 올리브영이 다 잡아먹었잖아요. 예. 대기업에서 다 잡아먹은 거야. 예. 슈퍼? 예. 편의점에 다 잡아먹었죠. 예. 예전에는 편의점이 가끔가다 있었어요. 가끔가다가 스물네 시간 하는 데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 슈퍼 하나도 없고 그냥 전부 다 지에스 뭐, 어? C, 씨유 뭐 대기업이 다 해먹는 거죠. 예. 잘못했어. 그렇게 다 해먹으면 국민들은 뭐 먹고 사냐고. 뭐 해먹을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해먹을 게. 해먹을 게 하나도 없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카카오가 아, 요금을 뭐 고객이 알아서 정한다? 아, 진짜 뭐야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야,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뭐 상황실 갑질이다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예, 물론 절대 좋은 모습이 아니죠. 예, 좋은 모습이 아니지만 어찌 됐건 간에 이게, 어, 서로 견제하면서 견제하면서 계속해서 경쟁을 할 수 있게 해야 돼요. 예, 한쪽으로 쏠리는 순간 정말 우리가 나중에 보세요. 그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우리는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질 거예요. 예, 그래서 오히려, 예, <clears throat> 개인적인 대리사무실 운영하는, 예, 이런 사무실도 다 어찌 보면 소상공인이거든요. 예, 소상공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들도 잘 되고 우리도 잘 되고, 예, 그렇게 되기를, 음, 작은 마음으로, 마음으로나마 바라봅니다. 아, 다 잘 돼야죠. 그죠? 예, 너무 힘들어. 아, 너무 말이 안 돼. 자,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마감하도록 하고요. 어, 내일은 이제 목요일이죠. 예, 목금토. 예, 조금 일이 이제 많은 시점으로 들어서고 날씨도 계속 주말까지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열심히 빡시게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푹 쉬고, 예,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너무너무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밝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빠이빠이.